자, 인생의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지금 제가 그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마이크 앞에 앉아있는 이유는요. 썸네일에 완벽히 속아버렸다라고 해서 이렇게 달았을 수도 있고요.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해야 된다라고 해서 달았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절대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제가 썸네일을 그렇게 단 거고요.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한다는 건 맞아요. 오늘 내용의 주제입니다. 자, 보게 되면 이 금융투자라고 하는 이 맞아요. 투자 집단과 그리고 사모펀드라고 하는 이 투자 집단. 자, 둘이 보면은 어떤 집단인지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왜 이 말씀을 먼저 드리냐? 금융투자라고 하는 것은 쉽게 증권회사를 말합니다. 그 증권회사에서 바로 고유자산, 그들의 자산을 운용하고 투자를 하고 성과급을 부여받는 바로 그들이라는 거죠. 보게 되면 대부분 이 조정받는 구간대에서 보시게 되면 금융투자의 매도가 항상 저점 논란의 중심이었죠. 그리고 사모펀드도 보게 되면 항상 저점 논란에서 사모펀드의 매도가 있었죠. 왜 그렇죠? 이들은 쉽게 말해서 증권회사의 고유자금을 운용하고 성과급을 부여받는 방식을 사용하는 펀드 매니저들이고요. 이 사모펀드는 무엇이냐라고 하면 50인 이하의 투자자들이 공동으로 돈을 투자해서 나중에 수익이 나면 나눠먹는 구조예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단기적인 성향이 강하지 않겠습니까? 자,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시장의 하락에 이들은 바로 맞아요. 개인들의 투매, 그죠? 이제 한 번 더 일으키기 위해서 이렇게 장난질을 하는 것 같은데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 항상 이 금융투자와 사모펀드의 매도 이후에는 즉각적인 무엇이죠? 맞아요. 이 외국인들의 뭐죠? 비중을 늘리는 행위가 있었다. 사실 여기서 개인들이 그 아마 조정을 받다 보니까 10만 원 깨졌을 때 매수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건 틀린 투자가 아니었을 거예요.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무엇이냐? 자, 사실 특이한 점이 하나씩 발생될 때가 있죠. 그게 뭡니까? 바로 개인과 외국인이 동시에 이렇게 매수할 때. 지금 가만히 보게 되면 개인과 외국인이 동시에 매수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거의 없었죠. 이게 왜 이런 사태가 발생된 거냐면 쉽게 말할게요. 옵션 만기가 있었잖아요. 옵션 만기일 때 이제 목요일 날 어떻게 하죠? 외국인들은 어떤 전략을 구사하죠? 맞습니다. 본인들이 주식시장에서 1조 원 가까운 동시호가의 순매수를 합니다. 어디? 바로 코스피 시장에. 이해되셨어요? 자, 결국은 뭐냐면 이 매수의 주체는 즉 외국인들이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매수한 게 아니고 기계적으로 매수했던 물량이었기 때문에 무엇이죠? 허수의 매수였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5%의 급락이 AI 버블론의 어떤 서막을 알리는가? 사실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았어요. 그러면 저는 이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금 SK 하이닉스와 지금 삼성전자 이 둘에 대한 부분에서 여러분들은 자, 하이닉스는 단단했었죠. 근데 사실 이 폭을 보게 되면 이렇게 해서 큰 폭, 한 8% 정도 빠진 거고요. 삼성전자는 이 부분만 감안을 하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SK 하이닉스보다는 좀 더 강할 거라고 했죠. 왜 그 말씀을 드렸죠? 그렇습니다. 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다른 점과 공통점을 정확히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 내용 조금 더 해외 시장 보면서 집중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이라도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요. 자, 댓글로는요. 항상 우리는 이런 시장의 조정 과정에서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회라고 해서 두 글자 이렇게 꾹꾹 날려주시고요. 자, 볼게요. 일단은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공통점은 뭐죠? 바로 반도체, 그리고 메모리, 그죠? 슈퍼사이클의 수혜죠. 그리고 바로 젠슨황의 선물인 바로 HBM. 이 부분인데 왜 이 하이닉스의 폭이 더 클 거라고 했죠, 제가? 그쵸? 자, 요 부분이에요. 자, 해외 주식 차트를 보게 되면 우리는 삼성전자의 흐름, 이 흐름과 동일시 봐야 되는 건 바로 AMD라고 했어요. 그죠? 한번 이렇게 딱 치고 나가는 그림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엔비디아 역시 이게 17일 날 아마 실적 발표가 있을 겁니다. 결국 뭐냐면 차트의 흐름이 어떻습니까? 거의 똑같죠. 근데 제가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렸어요. SK 하이닉스는 조금 약할 것입니다 라고 했던 이유가 뭐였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었죠. <clears throat> 보게 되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게 바로 중국 쪽 매출이 가장 발생되지 않는 기업이라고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바로 샌디스크, 이 둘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 드렸죠. 그러다 보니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부분은, 자, 샌디스크와 마이크론의 주가는 조금 숨만 열리게 되면 이렇게 치고 갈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 상승이 조금 더 빠를 거예요. 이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중국 쪽 매출이 적기 때문에 그렇죠. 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지금 어떤 정책을 쓰고 있죠? 가속기. 가속기에 대한 부분을 중국에 수출하지 말아라는 정책을 쓰고 있죠. 자, 결국은 뭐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샌디스크와 마이크론 이 둘은 중국 쪽 매출이 적어요. 그리고 이 종목은 뭐죠? 바로 맞습니다. 낸드 플래시. 지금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낸드 플래시와 DDR 관련된 부분에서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조금만 시장만 열리게 되면 이렇게 치고 나가는 거죠. 근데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 엔비디아와 AMD 그리고 삼성전자의 공통점은 중국, 맞아요. 향이 한 30% 정도 잡혀 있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뭐냐면 지금 우리가 삼성전자가 현재 SK 하이닉스의 위치보다는 아래에 있지만 결국 무엇이다? 그렇습니다. 중국 관련된 부분에서 뭔가 하나 풀어주기만 한다고 한다면 이런 식의 그림에, 즉 SK 하이닉스보다 빠른 속도로 더 강하게 오를 수 있는, 맞아요, 이 상황에 위치되어 있다. 이렇게 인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결국은 좀 우리는 지금 삼성전자의 현재 위치에서 시장의 급락, 지금 보시게 되면, 자, 시장이 지금 많이 하락하지 않았습니까? 코스피 지수도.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 시장의 하락에 삼성전자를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무엇을 하고 싶었던 거죠? 그죠? 자, 싸게 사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실까요? 아니, 싸게 사고 싶은다고 하더라도 매도를 하면서까지 이렇게 하락폭을 유발할 필요가 있을까? 사실 이 질문도 많았어요. 자, 그게 무슨 뜻이냐면 잘 보세요. 제 영상을 꾸준히 지켜보셨던 분들은 더 잘 알겠지만 외국인들은 손실을 내지 않아요. 왜 손실을 내지 않냐? 자, 그 목요일자의 외국인들은 어땠습니까? 1조 원을 동시호가에 매수했었죠. 그리고 3조 원을 내다 팔죠. 코스피 시장에 있는 종목들 거의 90% 이상을 팔죠. 그리고 시장을 급락시키죠. 근데 그들은 무슨 투자를 한다고 했죠? 바로 선물. 선물이란 게 뭡니까? 그죠? 시장을 하락한다에 베팅하면 뭐죠? 파생 상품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 시장을 상승시킨다에 베팅하게 되면 수익을 내는 상품. 자, 이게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우리 뭘 봐야 되냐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주식을 무엇을 한 거죠? 매도한 거죠. 자, 목요일에 있었던 코스피 시장에서 1조 원 순매수했던 이 물량 같이 던지면서 추가적으로 시장의 급락을 이끌어낸 거죠. 그러면서 삼성전자도 매도한 거죠. 자, 그럼 그들은 손실을 봤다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선물. 시장을 하락시킨다에 베팅했던 이 선물 시장, 여기서 이들은 또 수익을 낸다고요. 그러면 이 부분을 다음 주 월, 화 중에 시장에 반등을 줄 때 요걸 어떻게 한다? 바로 요 빨간색 있죠. 선물 매수, 시장의 상승에 베팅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주식을 싸게 매입한다. 그러면 개인들은 바로 털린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 이들은 시장이 빠질 때도 상승시킬 때도 이들은 완벽하게 수익을 내는 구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부분에서는 절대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해되셨습니까? 자, 이해되셨다고 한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 댓글로는 흔들리지 않겠다. 자, 조정은 우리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기회라고 해서 댓글 달아주시고. 사실 이게 삼성전자가 시장을 움직이고 시장을 하락시킬 때도 이렇게 장난질을 하다 보니까 사실 지겨워요. 지겨워요. 저도 20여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으면서 이 외국인들이 항상 대형주를 가지고 이렇게 장난치거든요. 특히나 삼성전자를. 그래서 항상 제가 방법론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께 말씀드릴 때 어떤 전략을 한번 써보자라고 했었습니까? 그죠? 이 실적 발표 나올 때 그리고 이 방향성에 위로 베팅하는 게 맞다. 중장기적으로 위로 베팅하는 게 맞는데 조금 더 쉬운 투자가 나올 수 있는 건 뭐라고 했어요? 중소형주로 풀어버려야죠. 맞잖아요. 실적 발표 나오고 삼성전자를 가지고 놀고 찌라시 내고 시장 하락할 때 하지만 이런 애들은 한 번 패게 되면 어떻게 되죠? 살 때 진짜 이렇게 쭉 해서 막 높은 가격에 사야 되니까 웬만해서는 이런 애를 안 팬다 이거지. 그죠? 보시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의 흐름 보세요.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습니까? 그죠? 삼성전자는 장난질을 하고 있지만 결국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중소형주들은 장난을 못하고 있잖아요. 이거예요, 이거. 우리는요, 지금 삼성전자를 윗방향으로 바라보는 게 맞아요. 근데 맞아요. 이런 중소형주. 그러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말씀드리는 그 중소형주를 지금이라도 사면 됩니까? 야, 진짜 매번 말씀드리는데 제가 저점에서 오르기 전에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자, 그러면 요 부분 한번 볼게요. 제가 이게 5일 전에 영상을 지금과 똑같이 올렸을 거예요. 11월 10일. 긴급 4일 동안의 완벽한 의도적인 하락이었네요. 완벽하게 되겠네요. 자, 이때 동시 장 종료됐을 때 11월 7일자의 가격을 한번 볼게요. 97,500원입니다. 지금 현재 97,500원입니다. 뭔가 신기하게 똑같이 맞춰놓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때 영상 여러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월말 또는 3, 6, 9, 12 요렇게 해서 본인의 성과 보수에 대한 부분을 확정시키기 위해서 포트폴리오를 비워버려요. 그러다 보니 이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날 또는 요런 날에 본인들의 주식을 던지죠. 여기서 던지죠. 그리고 또 사모펀드는 뭐예요? 개인 사자를 쓰죠. 50인 이하의 투자자들이 투자하는 펀드를 말하죠. 50인 이하의 투자자들이 1억씩만 모으 만드는 펀드라고 했죠. 이들 어떻게 할까? 시장 안 좋아지게 되면 야, 돈 빼, 돈 빼. 그냥 돈 빼라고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투매 현상이 나온다는 거죠. 공매도 현황을 보시면 이때도 역시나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부분이 금융투자와 사모펀드 이들의 주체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렸죠. 하이닉스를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파는 이유에 대한 부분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지금 가만히 보게 되면 제가 이때 해당자의 영상에서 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가 똑같이 움직이질 않나요? 라고 했을 때 제가 이때 AMD, 그죠? 이 업체에 대한 부분과 샌디스크, 엔비디아 요쪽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 드렸지 않습니까? 11월 10일자에. 결국은 지금 놓고 보게 되면 우리가 11월 10일자에 이 동시호가에 대한 부분을 정확히 종가 기준으로 맞춰놓는, 자, 이걸 볼게요. 이거.
이 날짜 자 볼게요. 97,500원, 97,500원. 지금 현재 가만히 보게 되면 딱 유사한 부분에 지금 가격을 맞춰놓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뭐냐면 이들의 의도는 파생상품을 이용해서 시장을 하락시키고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에서는 실제로 무엇을 한다? 블록딜을 받아갔던 이 물량들을 가지고 가격 10만 1,300원 기억해 놓으세요. 10만 1,400원 요 맞아요. 장 끝났을 때 3% 할인가로 받아간 부분을 때린다. 그럼 그들은 10만 1,100원 한 요 정도에서 거의 안 먹다시피라고 해서 팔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물량을 끌어모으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 이들의 전략에 여러분들이 정확히 이들이 금융투자라는 이 그 단기적인 투자자, 증권사 prop trader, 그다음 뭐 사모펀드 이들이 어떤 전략을 구사하는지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장중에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게 사실 뭐 이제 이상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단순히 어떤 이들이 장난질을 하고 외국인들이 장난질을 하는 거구나. 그리고 이 명실상부하게 대형주지 않습니까? 대형주를 보유할 때 우리 항상 어떻게 중소형주를 끼고 가면서 해법을 가져야 돼요. 그건 비단 삼성전자뿐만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자 생각을 해볼게요. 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제가 저희 채널은 공적인 채널인데요. 통신사 3사로부터 무료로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게끔 지원받고 있기 때문에 장중에 이렇게 시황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11월 11일에도 삼성전자 매도하는 게 아니다. 그대로 유지해라. 자, 상승했다가 지금 다시 원위치로 오긴 했지만 이게 여러분들은 매도를 할 자 아니에요. 자, 그대로 셧다운 해지 시에는 반드시 반도체 쪽을 먼저 반등시킬 건데 외국인들은 선물 매수 포지션을 잡아놓은 상태라서 일단 뭐죠? 주가를 반등시킨다. 시장을 상승시킬 것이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좋아 보이는 종목들 중소형 중에 안 오른 종목이 있었죠. 그게 바로 DB하이텍이죠. 여러분들 이거 몇 프로 수익 났죠? 그래도 빠른 속도로 40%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죠. 그 현금을 가지고 우리는 항상 삼성전자를 맞아 끌고 가면서 이런 시장의 하락 구간에서도 우리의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은 계속적으로 상방으로 유지할 수 있었잖아요. 기존에는 원익 IPS, 이오테크닉스, 그리고 DB하이텍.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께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장중 시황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투자별 동향까지 파생상품을 이용해서 이들이 장난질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지 않습니까? 실제로 우리가 리뷰를 한번 해보게 되면 바로 이 부분이죠. DB하이텍이라는 종목 우리가 단기적으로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았다고요. 그죠? 자, 이 부분 여러분들께 공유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010-9605-8463이에요. 저 개인 번호입니다. 네, 전 장사라는 사람이 아니고요. 숫자 3번 정확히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이 부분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장중에 제가 시장의 어떤 뭐 선물 매도, 선물 매수, 외국인들의 이런 장난질, 금융투자의 장난질 이런 것들도 한 10번 정도를 제가 여러분께 시황에 대한 부분을 발송해드리고 있잖아요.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010-9605-8463. 이 부분으로 숫자 3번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8시부터 진행해서 제가 보통 한 5시까지는 제가 특이한 점이 없다고 한다면 라이브를 진행하거든요. 라이브 진행하는 링크 주소도 여러분께 발송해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요. 라이브 참여 가능하신 분들은 꼭 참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 제가 시장 전망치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이런 중소형주들 있죠? 예, 이 삼성전자는 이제 대형주기 때문에 이 외국인들이 사실 이 방향성은 위로 잡아야 되는 게 맞는데 이런 장난질이 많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나 중요한 건 흔들리지 않게끔 여러분께 멘탈을 잡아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 제가 공부하는 그냥 제가 삼성전자 이제 <laughs> 이렇게 올리는 부분인데요. 자, 삼성전자 메모리칩 가격 최대 60% 인상, 그리고 공급 부족 심화 소식통. 자, 간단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거 자료를 삼성전자 관련된 부분만 올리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실 분들은 아마 이 그 시장 돌아가는 이야기, 삼성전자 관련된 부분 이런 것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나있는 010-9605-8463으로 숫자 3번 남겨놓으시게 되면 이 부분 여러분들 링크 주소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여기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 들어오시고 여기에 올려드리는 내용들을 제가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삼성전자가 이달 들어서 메모리칩 가격을 9월 대비 60% 이상 인상했대요. 왜요? 메모리 가격 급등. 자, 결국 뭐냐면 데이터 인프라 기업들이 압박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칩을 더 달라, 더 달라, 더 달라. 근데 아무리 해봐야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공급 부족 사태가 일어나다 보니까 메모리 칩 가격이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60%까지 상승할 수밖에 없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반면 삼성전자는 수혜다. AI 칩 전환이 느렸던 점이 오히려 가격의 지렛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 지금 삼성전자는 10월에서 12월 분기 계약을 통해서 40%, 50% 인상할 가능성이 높다. 가격은 뭡니까? 더 오를 것을 확상한다. 결국 뭐냐면 2026년도까지 시장에서 이 반도체에 대한 부분은 흔들더라도 결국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는 의견이 나온 거죠. 자, 결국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 어이없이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 AI의 거품이라는 이야기를 지금 시장에서 많이 이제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종식시킬 수 있을 만한 사건이 하나 나왔더라고요.
자, 그게 무엇이냐? 바로 워렌 버핏의 버크셔 6조 원대 구글 알파벳 주식을 매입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AI의 거품론. 실제로 투자를 했으나 돈을 회수하지 못하는 바로 샘 올트먼. 그죠? 이게 막대하게 돈을 투자했는데 이걸 회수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라는 게 바로 이게 빅테크 기업들의 어떤 AI 거품론 아닙니까? 근데 여기 가만히 보게 되면 바로 워렌 버핏이 과거에 그 찰리 멍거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둘이 했던 말이 뭐냐면 애플이란 종목은 내가 발견을 잘했으나 이 구글 있죠. 구글은 내가 놓쳤다. 내 인생 최대의 실수였다라고 했는데 지금 아마존, 즉 구글 그 모회사인 알파벳, 아마존이 아니고요. 네, 알파벳 주식을 수조 원 사들였다. 거품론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거 가능할까요? 자, 해주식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알파벳. 자, 우리가 지금 이것만 보더라도 실제로 이거 시간 외에서 급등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고가죠, 신고가. 근데 여러분들 우리 이걸 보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아, 이거를 이렇게 샀어? 이 고점에? AI 거품론인데? 아니죠. 자, 결국 뭐냐면 우리는 AI 거품론이라는 걸 따졌을 때 실제로 뭐죠? 맞아요. 손익이 발생되지 않았을 때. 이해됐어요? 근데 삼성전자는 지금 뭐죠? 슈퍼사이클의 사상 최대의 실적을 발표하고 있죠. 앞으로 없었던 HBM, 바로 엔비디아, 새로운 고객사까지 물었다는 거잖아요. 우리는 실적을 동반하지 못했을 때에 대한 부분에서 거품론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전 세계 시장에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이거예요. 막대한 돈을 투자한다? 회수를 할 수 있겠냐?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사실 이게 회수 잘 돼도 문제예요. 왜? 대량의 해고가 발생될 거니까. 그럼 안 되면 AI 거품론. 근데 과거에 1999년도에도 그 반도체 거품론, 인터넷 버블론이 일어났지만 실제로 결국은 뭔지 아세요? 3년 동안 슈퍼사이클 간 다음에 나중에야 시장이 급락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우리는 지금 시장의 AI 데이터 센터와 막대한 뭐죠? 인프라. 이 투자에 대한 부분에서 실제로 이 그 두뇌 역할을 하는 반도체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이게 그 현실적으로 무슨 뭐 그 거품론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이 뭐 이제 장중에 어떤 이슈들 나왔을 때 빠른 속도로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010-9605-8463 숫자 3번 남겨 놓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께 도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요. 저는 뭐 일단 오늘 주제는 하나입니다. 현재 이 97,500원이라는 가격에 딱 잡아놓는 똑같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이 상태는 시장의 하락에서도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은 시장이 4% 하락했으나 요 정도까지만 줄 수밖에 없다. 누가요? 외국인들이.
자, 월요일은 우리가 분명히 반등에 무게를 두는 게 맞다. 그러나 그 반등에 대한 부분이 여러분들이 대형주라서 하루에 막 10%씩 오르고 이러진 않지 않습니까? 방향성은 위로 봐야 되는 게 맞다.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중소형주를 통해서 일부분 맞아요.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어야 된다. 제가 장중에도 계속적으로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중소형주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꼭 거래해 보세요. 010-9605-8463 숫자 3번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 부분을 좀 보고 싶네요. 뭐냐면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드디어 내년 초대형 빅딜 터지나 술렁. M&A팀 첫 신설한 삼성 지원실. 결국은 뭐냐면 하만이라고 하는 이 회사 이제 스피커 업체를 인수한 이후에 그 이후에 뭐죠? 맞습니다. 공격적인 어떤 M&A를 단행했던 적이 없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 잘 보게 되면 사업지원실 내 M&A팀, AI, 바이오 등 미래 먹거리를 발굴하겠다 라고 해서 나와 있어요. 자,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삼성전자의 의지는 바로 지금 거래 정지돼 있는 삼성, 맞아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자, 얘에 대한 주가만 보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시장이 바이오 업종들도 좋아요. 그죠? 뭐 셀트리온이나 이것도 많이 오르지 않습니까? 그러면 삼성전자는 지금 이제 바이오와 무엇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AI. 그러면 AI라는 부분은 반도체는 AI 로봇의 두뇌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가만히 보게 되면 여기서부터 급격한 상승이 일어나서 현재 여기 왔죠. 근데 여기서 삼성전자의 지분이 여기서 5% 됐다가 10%, 15% 완전 자회사로 편입한 거죠. 아, 이거 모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삼성전자가 1대 주주예요. 자, 우리는 그 반도체 소부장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때 삼성전자 보유하시면서 이런 종목들 맞아요. 사보자 했었죠. 삼성전자 2대 주주로 있죠. 보통 1대 주는 따로 있어요. 삼성전자가 2대 주주. 봐봐요. SN 이게 과거에 그 2021년도 그때 삼성전자가 이제 소부장 관련주들을 이렇게 2대 주주로 들어온 게 많았어요. SNS텍. 그래서 제가 이런 중소형주들을 우리가 이제 6월 달부터 삼성전자 모아가면서 한번 사보자라고 했던 거잖아요. 2대 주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만 삼성전자가 1대 주주죠. 이게 무슨 뜻이죠? 그랬죠. 맞아요. 삼성전자는 AI 로봇의 진심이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그 M&A 팀을 지금 신설했다라는 이 기사가 나왔을 때 실제로 제가 한번 슬쩍 관련 기업들이 어떤 게 있나라고 해서 살펴봤거든요. 요 기사 내용을 토대로 해서. 그랬더니 제가 딱 한 종목을 찾아낼 수 있었어요. 300조.
자, 볼게요. 300조의 현금을 가지고 삼성전자가 800조의 로봇 시장을 진출한다. 그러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보유하지 않은 기술력을 가진 해당 기업, 이 기업을 인수할 가능성이 가장 크더라고요. 만일에 이 기업에 대한 지분이 맞아요, 취득했다라는 사실이 나오게 되면 분명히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점상한가 두 번도 갑니다. 그리고 나서 완전자회사로 편입할 때 계속적으로 지분을 늘려갈 가능성이 커요. 설령 삼성전자가 맞아요, 지분을 인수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만큼 오를 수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보유하지 않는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더라고요. 이거 여러분께 선물로 한번 공유해 드려보도록 할게요. 010-9605-8463입니다. 숫자 3번 남겨주시게 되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보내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반드시 관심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있죠? 자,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전자에서 1대 주주로 들어왔던 이유, 그리고 소부장 관련주들은 2대 주주로 들어왔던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결국 삼성전자는 외주를 주긴 한다. 그러나 소부장 관련주의 1대 주주가 되진 않는다. 그러나 지금 M&A 팀을 신설했다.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과거에 뭐죠? 지분의 5% 지분 신고하고 점상한가 두 번 갔다. 그리고 나서 10%, 20% 완전자회사 편입하면서 주가가 10배 올랐다는 거죠. 방금 보여드렸던 기업도 지금 M&A 팀의 신설에서 분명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보유하지 않은 그 기술력을 가진 유일무이한 기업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지분 인수를 통해서 풀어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우리는 지금 로봇 관련주 반드시 체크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숫자 3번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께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장중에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내용들, 시장 상황 이런 것들 반드시 여러분들 확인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을 내드릴게요. 지금 97,500원이라는 이 가격을 정확히 맞아요, 만들어 놓은 것은 결국은 이 사이에서 10만 원 사이에서 최대한 박스권에서 그들은 무슨 전략을 한다? 공매도 쳤던 물량들에 대한 부분을 상환시키기 위한 그들의 장난질이다. 그리고 시장의 하락에 공포심을 유발하는 과정일 뿐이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 보시게 되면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빌려갔던 바로 이 대차 물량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이들은 최대한 본인들이 쳤던 물량들에 대한 부분을 싼 값에 상환하기 위해서 이런 장난질을 하는 것뿐이다. 자, 이렇게 결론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삼성전자의 방향성은 어디로 봐야 된다고요? 위로 바라보는 게 맞다. 그러나 스피디하게 조금 늘릴 수 있잖아요. 이 대형주기 때문에 중소형주 제가 드리는 종목, 그리고 로봇 종목 제가 드리는 종목 반드시 여러분 관심을 가지면서 포트폴리오에 10%, 20% 편입하시게 되면 연말에 삼성전자 주가는 분명히 더 올라 있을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가 13만 전자, 14만 전자 됐을 때도 20만 전자, 30만 전자에 대한 평가액을 얻는 방법은 일정 부분의 중소형주를 편입하는 전략. 이거는 비단 뭐 셀트리온을 보유했든 뭐 어떤 종목 대형주를 보유했든 같은 전략입니다. 알죠? 안 교수였습니다. 도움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요. 자, 기회로 활용하자. 응? 제가 지금 보내드리는 그 종목도 시장의 하락에 반드시 또 조정을 받죠. 우리는 그때 어떻게 해요? 이삭 줍게 해야죠. 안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